자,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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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팔아치워? 다 팔아치우잖아, 지금. 거래량이 미친 듯이 급등을 하고 아주 그냥 다 팔아치우고 좀 난리가 나고 있-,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런, 시가총액 그래도 이천억이 넘어요. 왜 그런 건, 왜 그러냐고요? 아니, 지금 장난해. 마스크 네트워크 씨이오 화장실 간 사이에 오십팔억. 아, 화장실, 아, 마스크의 씨이오 수지안이 자신의 공개 지갑 중 하나에서 사백만 달러 이상의 손실을 입-, 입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이십구 번째 생일을 축하한 후 사적 모임 중 화장실을 다녀오는 동안 전화기를 잠시 두고 왔대요. 예? 예, 왔대요, 왔대요. 예, 그냥 할 말이 없죠, 할 말이. 예, 좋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십사 년 연말에 해가지고 굉장히 어떻습니까? 일단은 계속 이제 기술적 투자 이제 거듭하면서 생태계 확장을 예고를 했었고 이 차 펀드 출시도 하면서 어떻습니까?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인기가 딱 올랐습니다. 스테이킹 이슈까지 해가지고 리워드로 톤하고 알에스에스 쓰리까지 어떻습니까? 인기 많았습니다. 그랬는데 해킹 피해 사실 휴대폰 월렛을 통해 도난당했다. 이월 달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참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예, 할, 휴대폰은 화장실에 왜 두고 와? 자, 이천이십삼억 어쨌든간 시가총액 참 어떻습니까? 그래도 시가총액 이렇게 버텨주는 거 보면 저력이 없었던 코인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 뭐 잘못을 덮어줄 줄 알아야죠. 저 수지안 씨 좀 힘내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어쨌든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비정상적인 어쨌든 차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단은 신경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재 지금 이천 원에서 어떻습니까? 일단은 멈췄습니다. 이천 원에서 멈췄습니다. 천구백 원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위태하지는 않기 때문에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조금 신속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웃자고 뭐 그렇게 함부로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 확실한 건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근데 이 해킹 피해 네트워크 이슈 관련해 가지고는 앞으로는 분명히 더욱더 피해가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어떻습니까? 기업마다 이 보안 관련해 가지고 정책들도 분명히 더욱더 촘촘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킹 이슈로 인해서 어쨌든 씨이오의 해킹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까지 내려앉은 건 사실입니다만요. 이천 원대에서 잘 받쳐 올려줄 겁니다. 분명히 반등을 제 반등을 이뤄낼 거니까 일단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지금 뭐 너무 합류해가지고 다 무조건 팔아 제끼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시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알트코인, 그리고 관심을 갖고 계신 알트코인, 그리고 밈코인, 이십사 년까지 인기 많았던 밈코인들이 지금 많이 사라져가지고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 하지만 이 이십 퍼센트의 밈코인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구매 방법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르잖아요. 그쵸? 네이, 뭐 이렇게 뭐 뭐라고 하냐. 블로그 이런 거 나와 있는 거 보고 다 모른다고 모른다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달라고 많이 하시는데 알려드립니다. 상담 비용 당연히 무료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일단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자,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최고 인기 짱입니다. 서클 아이피오 신청 상장사 도전 나서 유에스디씨의 발행, 발행사 서클이 상장사 이제 도전에 나섰고요. 삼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자본 유입액이 십오조 원을 기록, 시총 사 점 오이 퍼센트 상승. 자, 장난 아니다. 스테이블 코인 요 근래 핵심, 핵심 키워드입니다. 미 상원 의원 퇴직연금의 암호화폐 추가 법안 제출 예고. 이더리움 삼월 덱스 거래량 솔라나 추월. 바이낸스 이유 내 테, 테더 거래 중단, 미카 규제안 준수 목적. 코인베이스 주가 에프티엑스 붕괴 후 최악의 실적 기록. 자, 어쨌든 어떻습니까? 관세 지금 어떻습니까? 관세가 이제 앞으로 인상이 될 겁니다, 아마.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상승하고 있고요. 자, 일단 어떻습니까? 해킹, 해킹 이슈가 자꾸 많은데, 자, 이 자꾸 실수도 덮어주고 할 줄 알아야죠. 어쨌든 잘 극복되기를 바랍니다. 트럼프 지지 미국 벤처캐피털 틱톡 인수 참여 논의 중. 결국에는 틱톡 관련, 틱톡 관련해가지고 인수하기 위한 움직임이 벌어집니다. 부자 아빠 뭐, 뭐, 이, 이 양반 뭐 또 은이 어쩌고 저쩌고 했다고 하는데 믿, 믿으시던지 마시던지 맘대로 하세요. 뭐 믿던 말던. 리플 레저 이더리움 연결로 디파이 시장 진입 가속화. 리플 뭐 진짜 뒤로 넘어져도 동전을 줍고 있습니다. 지금 장난 아닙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은, 왜 이렇게 운이 좋은 거야? 아, 나 운 천만 분의 일만 나 좀 떼주지 진짜. 아, 진짜 로또 살 때마다 꽉 나와 진짜. 알바하다 계좌 정지되는데 가상화폐 환전 대행하던 이십 대 여성 자수 잘했습니다. 내게 뭔가 이상한데 쓰일 것 같다 싶으면 바로 신, 빨리 신고해야 돼요. 이 인간 쓰레기들 진짜 다 죽여야지 진짜. 메타플래닛 비트코인 백육십 개 추가 매수. 또 매수했답니다. 또 매수. 자, 어쨌든 간에 마스크 네트워크. 자, 지금 어쨌든 신속하게 움직여 볼게요. 열심히 복구 중입니다. 상담 비용 무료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어요. 안녕히 계세요.